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동반자 여러분들 강의 잘 듣고 계신가요? 음, 오늘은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 정하고 있는 이 전기적인 접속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밧줄의 길이가 짧거나 그리고 수도관을 이으려면은 물리적인 접속이 필요하죠. 역시 전기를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전선이나 단자를 중간에 이으게 되는 그런 접속이라고 하는 행위가 행해지게 됩니다. 이런 접속에서는 무엇보다도 전기를 잘 흐르게 하는 것과 전기적인 안전성을 충분하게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규정은요, 이 전선이나 단자를 어떻게 접속해야 하는지 그 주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술적인 세부사항을 자세하게 들어가지는 않지만 이 전기적인 접속에 대해서 큰 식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될 테니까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한번 주변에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삼십이 점 삼 점 삼 전기적인 접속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 항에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일. 도체 상호간, 도체와 다른 기기와의 접속은 내구성이 있는 전기적 연속성이 있어야 하며 적절한 기계적 강도와 보호를 갖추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첫 번째 항은 바로 공통사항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공통사항은 도체끼리 그리고 다른 기기 간에 접속될 때에는 반드시 내구성 있는 수단을 통해서 전기가 잘 흐를 수 있도록 우리가 접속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하게 그 기계적 강도를 가지고 보호할 수 있는 수단에 대해서도 바로 여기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접속할 때에는 아래와 같은 내용을 고려해야 되는 겁니다. 이 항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이 항에서 어떤 내용들을 강조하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거든요. 같이 한번 내용을 보시죠. 이 접속 방법은 다음 사항을 고려하여 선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네 가지가 나와 있죠. 첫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나요? 일. 도체와 절연 재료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 번은 도체를 구성하는 소선의 가닥수와 형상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도체의 단면적, 그리고 네 번째는 함께 접속되는 도체의 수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즉 이 네 가지 사항을 여러 가지 고려한 다음에 전선의 접속을 어떻게 했을 때 기계적으로나 전기적으로 더 안전하게 되는지 그 방법을 선정해라, 이런 뜻이 되게 되는 거죠. 즉 전선이 연속되지 않고 중간에 접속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자, 그렇게 중간에 접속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그 부분은 원래 차츰 점검이나 그 다음에 유지보수가 편리하도록 적정한 위치에 또 시설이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눈에 잘 보이거나 점검이 가능한 곳에 설치를 해야 되게 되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바로 삼 항에서 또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삼 항을 한번 볼까요? 접속부는 다음의 경우를 제외하고 검사, 시험과 보수를 위해 접근이 가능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원래 시험과 보수를 위해서 접근이 가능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거? 접속부는요. 그런데 다음의 경우는 예외한대요. 이런 경우 빼고는 우리가 시험이랑 검사가 가능하기 위해서 적절한 곳에 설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인지 총 다섯 가지가 나와 있는데 볼게요. 첫 번째는 지중 매설용으로 설계된 접속부, 즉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을 이야기하죠. 두 번째는 충전재 채움 또는 캡슐 속의 접속부. 세 번째는 ceiling heating system, 천장에 들어가 있는 그런 어, 난방 설비. 그 다음에 floor heating system, 바닥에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trace heating system이라고 해서 열선 난방 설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열체와 뭐 리드선과의 접속부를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연납댐, 그리고 용접, 뭐 격납댐, 뭐 이런 곳 적절한 압착 공구로 만든 접속부에서도 역시 우리가 어, 이런 것을 제외 규정으로 할 수 있게 되고요. 마지막에는 적절한 제품 표준에 적합한 기기의 일부를 구성하는 접속부도 해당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시험이나 보수를 위해서 접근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여기서 설명하는 부분은 평소에 점검하기 어려운 곳이나 그리고 이런 곳을 빼고 나머지는 시험이나 보수를 위해서 적절한 환경 조건을 갖추기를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선의 접속이라든지 아니면은 단자와 전선이 접속되는 부분이 잘 점검하기 어려운 곳에 있거나 혹은 아주 감추어져 있거나 이렇게 되게 된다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 문제가 생긴 부분을 들어가게 되는데 아주 애를 먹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접속 부분은 나중에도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확장의 용이성 같은 것을 고려하게 된다면 분명히 접근이 가능한, 숨겨두더라도 접근이 가능한 곳에다가 우리가 숨겨 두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사항에서는 통상적인 사용 시에 온도가 상승하는 접속부는 그 접속부에 연결하는 도체의 절연물 및 그 도체 지지물의 성능을 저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게 됩니다. 보통 이제 사용할 때 전기나 이런 제품들 기기를 사용할 때는 온도가 높아지는 그런 접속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접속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접속부에서 절연 효과가 떨어지거나 혹은 화재를 유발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에 대한 성능을 저해하지 않도록 관련 내용에서 규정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도체 접속은 접속함, 인출함 또는 제조자가 이 용도를 위해 공간을 제공하는 곳 등의 적절한 외함 안에서 수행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한데요. 외함 안에서 수행해야 된다고 하고 있고, 자, 이 경우에는 기기에 고정 접속 장치가 있거나 접속 장치의 설치를 위한 조치가 마련되어 있어야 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기회로 도체의 단말부 역시 외함 안에서 반드시 접속되어 있어야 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체의 접속은 반드시 함 안에서만 이루어져 있도록 규정하고 있죠. 그리고 함 외부는 전기적으로나 아니면 기계적으로 안정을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이 됩니다. 우리가 큰 컨트롤 판넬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어떤 전기 접속 단자 같은 함이 있다면 반드시 그 함 안에서 전기의 접속이라든지 아니면은 단말 처리가 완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겉보기 외부에서 그냥 노출된 채로 반드시 방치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전선의 접속점 및 연결점은 기계적 응력이 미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당기는 부분이나 힘이 가해지는 부분이 반드시 연결점이 있으면 안 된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장력을 완화하는 그런 장치가 있다면 장력 완화 장치는 전선의 도체와 절연체에 기계적인 손상을 가하지 않도록 반드시 설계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전선의 접속이나 아니면 연결점에 그 기계적인 힘이 가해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가끔 이렇게 천장에서 전등이 매달려 있는데 그 전, 천장에서 매달려 있는 전선의 중간에 이렇게 접속한 흔적이 있는 경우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옥외, 이 건물 밖에서 전선이 이렇게 건물 사이에 이렇게 처지게 되어 있는데 그 처진 곳에 전선의 접속점이 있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기계적인 응력이 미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그런 곳의 상황을 보게 된다면 이와 같은 방법은 기계적인 장력에 의해서 전선의 손상을 불러올 수 있는 이런 위험한 접속이라고 보기 때문에 반드시 그에 대한 우리가 장치를 해줘야 됩니다. 즉, 기계적인 장력이 가해지지 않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중요한 원칙이고요. 어쩔 수 없이 가해진다면 여기 이렇게 써 있죠. 장력 완화 장치를 시설해야 된다. 완화 장치를 시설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절연체라든지 도체에 물리적인 손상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된다. 바로 이런 내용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일곱 번째, 칠 항에서는 외함 안에서 접속되는 경우 외함은 충분한 기계적인 보호 및 관련 외부 영향에 대한 보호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외함 안에서는 전선이 접속될 때 외함은 철제나 이와 동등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보호가 돼야 되겠죠. 특히 습기가 있거나 그리고 이제 물이 튈 우려가 있는 곳은 반드시 방수 대책을 잘 세워야 됩니다. 만약에 사용하는 곳이 아주 극적인 환경에서의 사우나라든지 아니면 물을 자주 다루는 이런 특정 환경의 농장이라든지 아니면 습기가 있는 곳이다, 뭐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은 이제 외함이 주로 옥외에 설치되어 있어서 비바람이라든지 아니면은 먼지라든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있게 된다면 반드시 그런 외부 영향으로부터 격리되는, 즉 보호할 수 있는 대책을 세워야 된다. 바로 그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에 팔 항에서는 다중선, 세선, 극세선의 접속에 대한 내용을 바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다중선, 세선, 극선이라, 극세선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 아주 여러 가닥, 아주 얇은 가닥이 여러 개 있는 그런 전선을 말하고 있는 거죠. 보통 우리가 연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연선에서도 굵은 연선이 있다면 소선이, 그러니까 한 가닥 한 가닥이 굉장히 굵은 게 있다면 여기에서는 특히 아주 가느다란 전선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중선, 세선, 극세선의 개별 전선이 분리되거나 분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적합한 단말부를 사용하거나 도체 끝을 적절히 처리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이 여러 가닥이기 때문에 단자 접속 같은 거 할 때에는 여러 가닥 중에서 몇 가닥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한 단말부를 사용한다면 다중선, 세선, 극세선의 전체 도체의 말단을 어떤 거 연납댐 하는 것도 허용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연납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납땜 맞아요. 보통 우리가 사백오십 도 이하에서 실시하게 되는 납땜이고요. 그런 납땜을 이용하게 되면 끝에를 하나로 이렇게 잘 모을 수가 있게 되죠. 그런데 이제 사용 중에서 도체 연납댐한 부위와 연납댐 하지 않은 부위의 상대적인 위치가 움직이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세선 및 극세선 도체의 말단을 납땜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것은 서로 문제가 나중에 물리적으로 생길 수 있어서 아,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좀 막아야 됩니다. 보통 납땜하게 되면 이제 한 가닥으로 되는 거거든요, 연선이. 근데 연선에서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가요성입니다. 플렉시블하다는 거죠. 즉 자유롭게 구부러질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 우리가 만약에 납땜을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은 아주 이제 경화되죠. 딱딱해져서 이 연성을 완전히 잃게 되므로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라. 바로 그런 조항을 여기 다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에서는 세선과 극세선은 케이에스씨 아이씨 육공이이팔의 도체, 어, 유이팔의 오 등급과 육 등급의 요구사항에 적합하도록 설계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게 됩니다.
어, 전선의 가닥이 여러 개인 연선 같은 경우에는 접속하는 그 끝부분에 압착단자나 적절한 기구를 이용해서 끝부분 단말 처리를 하는 규정들을 바로 여기 가나 다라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압착단자 같은 것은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죠. 뭐 Y형이나 O형이나 아니면 이런 핀 타입의 압착단자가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런 단말부 처리를 하는 그 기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단말부에는 납땜이 허용된다 라고 하는 규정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도 있게 되죠. 마지막 아홉 번째 항을 보게 되면 전선관 덕트 또는 트렁킹의 말단에서 sheath를 벗긴 케이블과 sheath가 없는 케이블의 심선은 제오의 요구사항대로 외함 안에 수납하도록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케이블의 말단 처리 역시 이 외함 안에서 끝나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항에서는 전선 및 케이블 등의 접속 방법에 대해서는 백이십삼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전기설비규정 백이십삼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전선의 구체적인 접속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전선의 기계적인 강도, 그 다음에 전선의 뭐 코드 접속, 그 다음에 병렬 사용, 이 관련된 내용들을 여기서 모두 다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전선끼리 접속할 때 바로 이런 백이십삼의 규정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전선에 접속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규정상 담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본 내용들은 바로 이제 전선을 어떻게 하면은 전기적으로 잘 접속할 수 있는지, 혹은 전선과 도체가 어떻게 하면 잘 접속되는지 그런 전체적인 거시적인 환경에 대해서 규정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주변에서 혹시 일어나고 있는 전선의 접속이라든지 전선과 단자의 접속이 아, 이러한 규정들을 토대로 세부적인 시행 지침이라든지 아니면은 시방서 같은 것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거시적인 내용들을 바로 이런 규정을 하나씩 읽어보시게 되면서 조금 더 전기와 관련된 내용을 친숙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께서 잘 보셨다면 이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주변에서 관찰하게 될 때 더 재밌게 전기가 다가오게 될 겁니다. 오늘은 전기적 접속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